안녕하세요, 숑숑이들 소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신제품이랑 새로운 제품 사용해서 포근한 핑크 코랄 메이크업 해볼 거예요. 지금 기초까지 다 발라놓은 상태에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속눈썹 영양제를 말씀을 드렸더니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속눈썹 영양제는 코스노리 제품이고요. 제가 가닥 속눈썹 연출하는 방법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진짜 꾸준히 발라주니까 속눈썹도 자라고 뷰러 할 때 잘 안 빠지더라고요. 이 코스노리 제품이 올리브영 입점 후에 바로 베스트템에 올라서 지금까지 꾸준히 상위권에 랭킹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듀얼 브러쉬로 팁 브러쉬는 모근이랑 underline 뿌리 쪽에 바르기 편하고요. 마스카라 브러쉬는 뿌리부터 한 올 한 올 빗어주기 좋더라고요. 이게 유분기 없는 워터 베이스로 오일 성분이 안 들어있어서 눈시림도 굉장히 적고요. 속눈썹 연장이나 펌하고 난 다음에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번에 올리브영 어워즈 스페셜 기획 세트로 이 속눈썹 영양제랑 마스카라 4mm를 증정해주는 기획 세트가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마스카라로 메이크업하고 아침, 저녁으로 속눈썹 케어를 할 수 있는 세트 제품이에요. 진짜 꾸준히 바르면 저는 효과를 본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꾸준히 영양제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새로 나온 샬롯틸버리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1호랑 2호 컬러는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은 같이 보내주신 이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1호 컬러 사용하고 있고요. 이 브러쉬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최대 16시간 동안 처음 화장 그대로 피부 표현을 유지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고 나니까 번들거림 없이 되게 차오르는 듯한 건강한 윤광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파우더! 전체적으로 좀 뽀송한 느낌이 들게끔 눈썹 그려줄게요. 오늘은 조금 도톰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그려주고요. 짠! 여러분, 홀리카홀리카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렉션을 이렇게 다 보내주셨어요. 섀도우 12가지랑 블러셔 4가지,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까지 보내주셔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홀리카홀리카 brow correcting shaper 4호 컬러예요. 이거는 사용해봤더니 여기 고정력도 괜찮고 컬러감도 제가 사용했을 때 너무 튀지 않아가지고 오늘 같이 발라줄게요.
그 다음 쉐딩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오늘은 모던 컬러를 사용해줄 거예요. 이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이 모던 쉐딩도 쿨톤 쉐딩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컬러 자체가 붉은기 없는 회기 도는 컬러라 음영으로 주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쉐딩 판매 수량이 1000만 개가 넘었다고 해요, 여러분. 그리고 쉐딩 카테고리에서 명실상부 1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써보니까 컬러 되게 자연스럽고 왜 1등을 하는지 여러분 알 것 같아요. 그 다음 선펜으로 애교살 한번 싹 잡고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아이 메이크업 전에 뷰러 먼저 찍고 왔고요. 첫 번째로 이 버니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전체에 좀 정돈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단품 섀도우 오랜만에 써보는 것 같아요. 대부분 팔레트 컬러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 한 가지만 깔아주기에도 컬러가 되게 괜찮죠, 여러분. 그 다음에 요거는 테리 컬러. 요거 살짝 차분한 음영 컬러라서 요걸로 쌍꺼풀 안쪽에서 살짝 위쪽으로 컬러감이 이렇게 쓰니까 되게 따뜻한 느낌이더라고요. 여기 삼각존 부분도. 그리고 댓글에 삼각존 잘 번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이 삼각존이 좀 잘 번지신다면 아이 프라이머를 언더까지 꼼꼼히 바르시거나 아니면 파우더 사용해서 유분감을 싹 잡아주시면 그 좀 번짐이 덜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키티 컬러 있잖아요. 요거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발색해봤을 때 이렇게 살짝 쉬머한 느낌이라 예쁘죠? 뭔가 여기 빡 올라왔죠? 이 컬러감이 살짝 코랄빛 도는 컬러라서 데일리로 무난하게 이렇게 애교살 포인트 줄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세시! 이거 펄감을 살짝 눈두덩이에 올려줍시다. 이 부분에 너무 예쁘죠? 이 섀도우 자체가 발색해봤을 때나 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지고 온 거예요. 예쁘죠? 이쪽도 넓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블링 블링 위에만 바릅시다. 그 다음 아이라이너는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게요. 브라운 컬러로 좀 차분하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냥 일직선으로 해줄게요. 아이라인 풀어줄 컬러는 요거 그로울 컬러예요. 얘가 살짝 펄감이 있는 고동색이라서 이렇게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로 쓰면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밑트임도 같이 이 컬러로 잡아줄게요. 이게 색상이 풀어주는 용도랑 여기 밑트임 해주는 용도로 쓰면 너무 예쁜 컬러예요. 이거 섀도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전체적으로 안 예쁜 컬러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애교살 컬러랑 이 풀어주는 요 그로울 컬러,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스카라는 아까 기획 세트에 들어있던 이 코스노리 제품으로 해줄게요. 솔이 얇아가지고 바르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오, 얘도 꽤 잘 발리고 길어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씩 잡아줄게요. 이거 하는 방법은 위에 영상 참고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속눈썹까지. 블러셔는 이렇게 1호, 4호 두 가지 섞어서 발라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 호랑이 보이세요? 호랑이? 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 발라볼게요. 1호 먼저 이렇게 발라보면 되게 뽀용뽀용한 느낌이더라고요. 파스텔 느낌이라서 데일리로 진짜 좋은 블러셔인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4호 뮤트 핑크빛을 섞어가지고 이 정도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조금 더 색이 올라왔으면 해서 이거 2호 살짝 더 섞었어요. 입술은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바를게요. 이렇게 살짝 코랄이 더 주가 되는 핑크 코랄이거든요. 이거 발라주고 안쪽에 촉촉한 이 컬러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조금 더 윤기 내기 위해서 이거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